안녕하세요. 도민PD 이소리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쾌청합니다. 저는 대통령 별장이 있는 문의면 청남대로 스케치 여행을 떠납니다. 저와 함께 가실까요? 영화 촬영지로 유명한 청남대 가로수길입니다. 너무 멋지죠? 이곳은 청남대 입구 hot place인 대나무 숲길입니다. 청남대 안에 들어오면 새로 단장한 메타세콰이어 길입니다. 숲의 향기가 온몸에 스며들어요. 대통령 기념관 앞 연못에서 분수가 음악에 맞추어 시원하게 춤을 추고 있어요. 저는 오늘 대통령 기념관의 파란 지붕이 예뻐서 화폭에 담아보려 합니다. 이제 그림이 다 되어가네요. 청남대 대통령 기념관 수채화 완성. 청남대에는 데크 산책길이 있는데요. 평탄하고 안전해서 어르신들이 걷기에 아주 좋아요. 청남대는 따뜻한 남쪽의 청와대라는 뜻으로 1983년부터 대한민국 대통령의 공식 별장으로 이용되던 곳입니다. 자, 이제 저는 청남대 스케치를 마치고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청남대 여행 어떠셨나요? 숲, 산, 호수, 나무 이 모든 체험이 청남대에 있답니다. 향기로운 5월에 청남대로 많이 많이 오세요. 환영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충북도민 PD 이소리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